예, 오늘 성경 말씀 마태복음 십 장 이십육 절부터 삼십삼 절 말씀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런즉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감추인 것이 드러나지 않을 것이 없고 숨은 것이 알려지지 않을 것이 없느니라. 내가 너희에게 어두운 데서 이르는 것을 광명한 데서 말하며 너희가 귓속말로 듣는 것을 집 위에서 전파하라. 몸은 죽여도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할 수 있는 이를 두려워하라. 참새 두 마리가 한 앗사리온에 팔리지 않느냐. 그러나 너희 아버지께서 허락하지 아니하시면 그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리라. 너희에게는 머리털까지 다 세신 바 되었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는 많은 참새보다 귀하니라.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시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그를 시인할 것이요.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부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그를 부인하리라. 영어로 읽겠습니다. So do not be afraid of them, for there is nothing concealed that will not be disclosed, or hidden that will not be made known. What I tell you in the dark, speak in the daylight. What is whispered in your ear, proclaim from the roofs. Do not be afraid of those who kill the body, but cannot kill the soul. Rather, be afraid of the one who can destroy both soul and body in hell. Are not two sparrows sold for a penny? Yet not one of them will fall to the ground outside your Father's care. And even the very hairs of your head are all numbered. So don't be afraid, you are worth more than many sparrows. Whoever acknowledges me before others, I will also acknowledge before my Father in heaven. But whoever disowns me before others, I will disown before my Father in heaven. 아멘. 예, 세계적으로 유명해진 비티에스 방탄소년단의 성공은 그 팬클럽, 예, 아미의 영향력을 무시할 수 없다고 합니다. 그 팬클럽이 인터넷 시대에 조회수를 올려주기도 하고 그리고 홍보에 적극적으로 또 역할을 감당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물론 팬들과 소속감을 느끼게 해주고 그리고 소통하는 그 모든 것들이 잘 이루어지면서 아주 큰 성공으로 이루어졌기는 하지만 그들의 영향력, 그들의 헌신을 빼놓을 수 없죠. 때로는 이 팬이라는 것이 좀 잘못되고 부정적으로 나올 때는 악영향을 끼치기도 합니다. fanatic이라는 말은 부정적으로도 쓰이죠. 열정적인, 열광적인 뜻이지만 개인이 아니라 집단으로 이렇게 이루어졌을 때 폭력적으로 그렇게 변하기도 합니다. 자기가 적극적으로 사랑하고 헌신하는 그런 모습들이지만은 자기의 기대에 실망하게 되거나 혹은 어떤 안 좋은 일이 일어나게 되면 폭력적인 형향으로 변할 때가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우리도 예수님을 믿는 것이 마치 이 팬클럽과 같이 그렇게 행동하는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예수님의 제자를 부르셨지 팬을 부르신 것이 아닙니다. 오늘 십 장에서는 예수님을 따르는 자들이 세상에서 어떠한 취급을 당할 것인지, 그리고 세상에 대해서 어떠한 자세를 가지고 나가야 될 것인지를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마태복음은 다섯 개의 주요 단락으로 이루어졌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단락은 산상수훈 마태복음 오 장부터 칠 장, 그리고 연결되는 팔, 구 장, 어, 예수님의 열 가지 기적 이야기죠. 그것을 연결하는 그 이야기가 첫 번째 단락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단락에는 하나님의 나라의 원리와 그 능력을 보여주신 것이죠. 그리고 연결되는 십 장 오늘 말씀은 제자도에 관한 말씀입니다. 그리고 연결되는 십일 장, 십이 장은 예수님의 사역에 대한 세상의 반응입니다. 우리가 세상에서 어떠한 취급을 받을 것인지, 그리고 세상에 대해서 어떠한 어, 자세로 우리가 나가야 될 것인지를 가르쳐주는 말씀이 이 두 번째 단락의 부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십 장에서는 세상의 반대와 핍박을 두려워하지 말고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구원이 이루어지는 것을 믿으며 담대하게 나가라는 하나님의 예수님의 어, 메시지가 오늘 십 장의 말씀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로, 예수님을 따르는 자로 부름을 받고 이 세상에 보내진 것, 그것은 놀라운 특권의 삶이고 아주 영광스러운 자리이며 보상을 받는 일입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일을 우리는 고난의 길, 십자가의 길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나 먼저 이 보냄받았다는 것은 얼마나 축복된 일이며 얼마나 영광스러운 일인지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예수님은 열두 제자를 부르셨습니다. 이 모습은 구약의 모세가 열두 지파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고 그들에게 율법을 주면서 새로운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간 그 모형을 다시 한번 예수님께서 새롭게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이제 옛 이스라엘이 아니라 예수님을 따르는 자들을 통해서 새로운 이스라엘을 만들어 가시는 것이죠. 새로운 하나님의 나라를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을 통해서 열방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의 모형을 보여주셨다면 이제 예수님을 따르는 자들을 통해서 새로운 하나님의 나라, 새 이스라엘의 모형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들에게는 예수님께서 하셨던 것 같은 그러한 귀신을 쫓아내고 병자를 치유하는 놀라운 권세를 주셨습니다. 예수님의 제자가 된다는 것은 특권이고 그 권세와 능력을 누리며 체험하며 그리고 그것을 나타내는 놀라운 일입니다. 이미 산상수훈을 통해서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 그리고 예수님이 전한 이 하나님의 나라의 사람의 백성의 삶이 얼마나 복되고 영광스러운 것인지 가르쳐 주셨습니다.
세상의 눈으로는 얼핏 알아채기 어려워, 어려울지라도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고 그 하나님의 나라를 소유하는 놀라운 축복. 이것은 일시적인 이 세상의 축복이 아니라 영원한 하나님의 축복입니다. 이것은 제한적이고 한정적인 이 땅의 축복이 아니라 완전하고 더욱더 놀라운 하늘나라의 축복이죠. 결국 이 세상의 축복을 넘어서는 놀라운 하늘나라의 축복을 우리에게 약속하셨습니다. 이러한 삶은, 이러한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들의 삶, 제자들의 삶은 결국 세상도 알아보게 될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마치 우리가 등불을 켜서 보이는 곳에 놓는 것처럼, 산에 있는 동네가 모든 사람에게 감추어지지 않는 것처럼 결국 세상도 우리를 하나님의 제자로 그리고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는 자로 알아보게 될 것이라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사십 절부터 사십이 절의 말씀은 예수님을 따르는 자들의 그 놀라운 보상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십 절 말씀입니다. 너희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영접하는 것이요 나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보내신 이를 영접하는 것이니라. 선지자의 이름으로 선지자를 영접하는 자는 선지자의 상을 받을 것이요 의인의 이름으로 의인을 영접하는 자는 의인의 상을 받을 것이요 또 누구든지 제자의 이름으로 이 작은 자 중 하나에게 냉수 한 그릇이라도 주는 자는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 사람이 결단코 상을 잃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당연히 기본적인 예절 같은 그 모든 것들도 상을 받고 보상을 받게 된다. 이 말씀은 하나님을 따르는 제자들이 얼마나 영광스러운 자리에 얼마나 큰 보상을 받게 될 것인지를 가르쳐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보상이 사람들의 기대와 자격을 훨씬 뛰어넘는 것으로 우리에게 나타날 것이라는 것이죠. 이십팔 절에는 더 놀랍게 그 보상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세상이 새롭게 되어 인자가 자기 영광의 보좌에 앉을 때 나를 따르는, 따르는 너희도 열두 보좌에 앉아 이스라엘 열두 지파를 심판하리라. 예수님의 제자들이 거의 예수님과 동일한 그러한 영광과 특권을 누리게 된다고 말씀합니다. 우리를 거룩하고 영광스럽게 만들어 가시기 원하시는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계획이 바로 이것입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것은 예수님처럼 또한 반대와 거절과 고난도 받게 될 것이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제자들이 하나님 예수님으로부터 얻는 것은 그 권능과 능력뿐만 아니라 귀신 쫓는 힘과 치유하는 힘뿐만 아니라 예수님이 받았던 것과 동일한 거절, 반대, 고난도 받게 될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님께서 나를 바알세불이라고 그렇게 사람들이 하는데 하물며 너희들은 무엇이라고 부르면서 취급을 어떻게 하겠느냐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제자들 또한 고난과 핍박을 당하게 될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하시면서 위로하십니다.
참새 두 마리가 한 앗사리온에 팔리는 것처럼 말씀하시는 것은 하찮은 참새, 아주 값어치 없는 그것을 이야기합니다. 한 앗사리온은 십육분의 일 데나리온, 어, 하루 일당의 십육분의 일로 두 마리의 참새, 어, 지금으로 계산을 한다면은 뭐 여덟 시간 일한다고 생각한다면 십오 분 일하는 것, 것과 참새 한 마리의 가치가 있다는 것이죠. 아주 보잘것없는 것이지만 생명이 있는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허락 없이는 땅에 떨어지지 않는다. 하물며 하나님을 사랑하는 하나님의 백성 너희일까 보냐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은 당연히 하나님이 보호하시고 하나님이 지키신다는 확신을 다시 한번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예, 윤치영 목사님이라는 호주에서 사역하시는 분의 간증을 최근 들었습니다. 이 목사님은 어릴 때 부모님이 이혼했던 그런 아픔을 경험했습니다. 그래서 비슷한 아픔과 비슷한 어려움에 있는 청소년들과 잘 소통해서 청소년 사역을 어, 하고 계셨습니다. 그런데 아주 계속 문제를 일으켰던 여학생이 하나 있었는데 남자친구를 따라서 집을 나가고 다른 도시로 가버렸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돕기 위해서 그 친구들을 같이 데리고 그곳에 가서 그 아이를 억지로 데려옵니다. 그 과정에서 그 아이들 친구들이 그 여학생을 좀 때린 것 같습니다. 그 모든 과정 가운데 그 부모님도 함께 개입해서 그렇게 있었지만은 이 사건으로 인해서 이 목사님은 체포됩니다. 납치, 강도, 폭행의 혐의로 체포되게 되어집니다. 억울하게 좋은 일을 하다가 그렇게 된 그 모든 상황 가운데 원망과 그리고 두려움 가운데 교도소에 들어가게 되어집니다. 그런데 흉악한 그런 범죄자들이 모인 그 교도소에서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와 성령의 일하심을 체험하게 되어집니다. 처음에 이제 다른 죄수 한 명과 같이 감방을 쓰게 되는데 흉악범이죠. 그 동료가 예, 묻기, 묻, 묻습니다. 야, 너 무슨 제목으로 여기 들어왔냐? 납치, 강도, 폭행이다. 그러니까 예, 움찔하더래요. 그 사람도 뭐 흉악범이긴 하지만 그러면은 너는 세상에서 도대체 뭐 하던 사람이냐? 어, 나 목사다. <laughs> 이야기하면서 어, 대화를 조금 서로 이야기를 자기 사정도 이야기하면서 대화를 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이 주시는 마음 가운데 그에게 이렇게 이야기했다고 합니다. 야, 내가 보니까 하나님이 너를 참 사랑하시는 것 같다. 왜 그러냐? 생각해봐라. 이 육천 명 정도 되는 이 교도소에서 목사랑 같이 감방을 쓰는 사람이 도대체 누가 있느냐? 하나님이 너를 위해서 나를 여기 보냈다. 그런 마음이 들어서 그렇게 나눴다고 합니다. 결국 그 사람이 눈물을 흘리면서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들이고 예수님을 영접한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그런데 그 일이 있은 바로 다음 날 바로 감방을 또 다른 감방으로 옮기게 되는 겁니다. 그 감방에 또 두 사람이 같이 있는데 그 사람이 또 묻습니다. 너 무슨 죄로 여기 들어왔느냐? 납치, 강도, 폭행 혐의다. 너 세상에서 무슨 일 하느냐? 아, 목사, 목사였다. 또 하나님이 마음을 주셔서 또 얘기했답니다. 아, 하나님, 나, 내가 보니까 하나님이 너를 사랑하시는 것 같다. 왜? 목사하고 같이 감방을 쓴 사람이 도대체 몇 명이나 되겠느냐? 하나님이 나를 여기, 너를 위해서 여기를 보내셨다. 그 얘기를 듣고 눈물을 흘리면서 또 예수님을 영접하게 되었습니다. 그 일이 몇 번이나 반복해서 일어나고 보통은 그렇게 감방을 옮기지 않는데 그러한 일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것을 봅니다. 그리고 베트남 갱단이 있는 또 감방에 또 들어가게 되어집니다. 거기에서 갑자기 어, 어떠한 두려움과 눌림, 영적인 눌림 같은 것을 이 목사님은 경험합니다. 어, 죽, 거의 자살하고 싶을 것 같은 그런 두려움이 너는 이 감방에서 어, 절대 못 나간다. 어, 사십 년 동안 넌 여기서 있어야 돼. 그러면서 그러한 어, 사탄적인 그런 눌림이 오더랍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성령의 도우심으로 갑자기 그 눌림에서 해방되는, 기도 가운데 해방되는 놀라운 경험을 합니다. 그것을 옆에서 보았던 죄수들이 묻습니다. 너 어젯밤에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거냐? 그때 하나님의 도우심을 이야기했을 때 어, 죄수 중에 하나가 이야기합니다. 어, 나도 그러한 경험이 있었다 그러면서 그 사, 목사님에게 기도를 요청합니다. 목사님이 기도해 줬을 때 그 어, 고통받고 눌림받던 자가 해방되는 것을 체험합니다. 또 어떤 사람은 아픈 사람이 와서 그 얘기를 듣고 아픈 사람이 기도해달라고 했을 때, 기도했을 때 하나님이 치유하시는 놀라운 기적을 또한 체험합니다. 그것을 통해서 그 감방 전체가 예수님을 영접하게 되어지고, 그리고 목사님이 기도해 줬을 때 그 사람이 마지막 재판을 받을 때 좋은 형량을 받게 되는 그러한 경험들도 사람들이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건물 전체가 예수님에 대해서 어, 영접하고 그리고 기도하는 놀라운 역사를 경험하고, 열 시가 되면 목사님이 그 창살을 막 두드리면서 prayer time 그러면 모든 그 건물의 사람들이 기도하는 놀라운 성령의 역사를 체험하게 되어집니다. 그런데 이 목사님이 이제 기독교인 목사라는 것이 알려지면서 예, 거기에 있던 이슬람 범죄자 조직들이 그 목사님을 죽이려고 모의합니다. 그런데 살해 계획을 세운 바로 전날 갑자기 이 목사님은 또 다른, 다른 건물로 이전하게 되어집니다. 그 모든 과정들을 거치면서 이 목사님은 아, 하나님께서 사명 있는 자를 결코 어, 죽도록 내버려 주시지 않는구나, 보호하시는구나 하는 확신을 가지고 더욱더 예수님을 전하는 놀라운 경험들을 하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결국 교도소 안팎의 탄원을 통해서 교도소에서 이제 풀려나는 경험을 하게 되어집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은 예수님을 보내신 그런 사명을 가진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놀라운 일들을 이루십니다. 십육 절부터, 십육 절부터 이십 절까지 그 말씀을 또 표현한 말씀을 읽겠습니다. 보라, 내가 너희를 보냄이 양을 이리 가운데에 보낸 것 같도다. 그러므로 너희는 뱀같이 지혜롭고 비둘기같이 순결하라. 사람들을 삼가라. 그들이 너희를 공회에 넘겨주겠고 그들의 회당에서 채찍질하리라. 또 너희가 나로 말미암아 총독들과 임금들 앞에 끌려가리니 이는 그들과 이방인들에게 증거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너희를 넘겨줄 때에 어떻게 또는 무엇을 말할까 염려하지 말라. 그때에 너희에게 할 말을 주시리라. 주시리니 말하는 이는 너희가 아니라 너희 속에서 말씀하시는 이 곧 너희 아버지의 성령이시니라. 실제로 예수님을 따랐던 제자들은 체포되고 산헤드린 공회에 가서 신문받고 채찍을 맞습니다. 그리고 때로는 로마의 총독에 끌려가서 신문을 받는 이야기가 사도행전에 나오죠. 베드로와 요한은 산헤드린 공회에 가서 채찍질을 맞고 신문을 당했지만 예수님을 담대하게 전하는 기회로 그 기회를 활용했습니다. 바드, 어, 바울은, 사도 바울은 투옥되면서 자기의 그 투옥됨을 통해서 감옥을 관리하고 있던 간수가 예수님을 영접하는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그리고 그가 로마에 가서 복음을 전하고자 하는 그 기도의 응답은 그가 죄수의 몸으로 로마에 끌려가게 돼가지고 그리고 로마의 총독과 관리들에게 예수님을 전하는 놀라운 일로 일어나게 되어집니다. 우리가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명을 깨달을 때, 그리고 주님께 순종하면서 나가려 할 때, 하나님은 우리의 고난과 아픔을 통해서라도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이루십니다. 다른 사람은 가지 못하는 그곳에 우리의 아픔과 우리의 거절당함을 통해서 예수님은 그들에게 다가가실 수 있습니다. 우리가 당하는 모든, 모든 삶의 모든 순간 가운데 하나님이 여전히 우리를 사용하시고 우리의 모든 것들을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사랑, 그리고 예수님의 사랑이 나타나기를 축원합니다. 그 사명을 깨닫고 기도하며 나아가는 주님의 사람들, 하나님의 백성, 주님을 따르는 자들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주님의 제자로 하나님의 구원을 전하는 자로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때로는 우리가 환난과 고통과 반대와 핍박 가운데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명을 잊고 있는 순간들이 있다면 용서하여 주시고, 하나님, 주님의 사랑이 필요한 곳에 우리가 주님의 사랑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주님의 위로가 필요한 그곳에 우리가 주님의 위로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구원이 간절히 필요한 그들에게 우리가 하나님의 구원을 전하는 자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의 모든 것을 통하여 주님의 놀라운 구원의 역사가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고 예수님의 권능과 예수님의 사랑이 전달되게 하여 주옵소서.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가 하나님의 백성되는 우리의 삶을 통하여 이루어질 것을 기대하며 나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